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성중공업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목요일에 신고가를 딱 찍은 이후에 차익 실현 물량이 계속 나오면서 오늘은 보합 수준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연이어서 최고가를 찍고 있는데 왜 삼성중공업은 더 상승하지 못하고 여기에서 멈춰 있냐? 이 좋은 시장에서 상승하지 못하면 이제 하락을 하는 거냐? 이런 의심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절대로 이런 의심 가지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조선업, 그 중에서 삼성중공업의 주가는 그냥 우상향이라는 거를 머릿속에다가 딱 각인시키면 됩니다. 오늘까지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 건 단지 약간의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오고 있을 뿐인 거고, 이 정도 나왔으면은 내일부터는 다시 또 금방 양봉으로 바뀌면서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급적인 부분이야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현재 삼성중공업의 사업 방향이 전방위적으로 늘어나면서 상승 가능한 이유는 너무나 차고 넘칩니다. 고부가가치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주, 경쟁자가 없는 해양 플랜트 산업, 거기다가 정점을 찍어준 미국 방산으로의 진출까지 글로벌 일 강으로 계속 가는 삼성중공업인데 이제는 거기에 더해서 중소형 시장까지 진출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베트남에다가 신규 조선소를 짓기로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건조 효율성 제고 차원에서 효과적이라고 판단해서 기존 현지 조선소를 인수한다기보다는 새로 짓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사실 그동안 조선업 장기 불황으로 보수적 투자 기조를 유지해왔던 삼성중공업이 선종 다변화를 목표로 해서 신규 조선소 건설을 추진한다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적절한 시기에 과감한 투자를 하는 셈인 겁니다. 삼성중공업이 베트남을 새 거점으로 꼽은 이유는 젊고 풍부한 노동력과 낮은 인건비 등을 고려한 결과들입니다. 한때 중국은 낮은 인건비와 정부 주도 투자 유치로 기업의 기회의 땅으로 인식이 됐지만 지금은 인건비 상승, 자국 기업 우선주의 등에 따른 제조업 환경 악화로 철수하는 분위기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일찍부터 베트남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손을 쓰고 있었습니다. 올해부터 베트남 국영석유회사 페트로 베트남과 손을 잡고 현지 유조선 건조 등 조선 분야 협력을 논의 중에 있고, 실제 현지 조선소 건설까지 짧지 않은 시간 안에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서 삼성중공업과 페트로 베트남의 전략적 협력 관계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런데 이 중소형 시장이 왜 중요하냐면 대형 발주 시장이 점차 치열해지는 점도 중소형 시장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배경인 겁니다. 우리나라 조선사는 일찍이 저부가가치 선에 속하는 벌크선 시장에서 철수를 한 이후에 액화천연가스, 그리고 가스선, 컨테이너선, 탱커선 중심으로 수주 영업을 벌여왔습니다. 딱 고부가가치 선박인 거죠. 하지만 중국 조선사가 정부 지원을 등에 업고서 값싼 선가를 앞세워서 빠르게 건조 경험을 쌓았고 그 결과로 우리나라와 기술 격차를 많이 좁혔습니다. 컨테이너선과 탱커선 발주마저 중국으로 조금 쏠리기 시작하면서 한국 조선사로서는 가스선 발주마저 줄게 되면은 중장기 일감 확보가 힘들 것이라는 상당한 위기의식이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실제 영국 조선 해운 분석기관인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은 올해 일월에서부터 칠월까지 전세계 엘엔지선 발주량이 고작 아홉 척에 불과했을 정도로 전년의 육십삼 척에 비하면은 엄청나게 숫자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그 중에서 반 이상을 삼성중공업이 했으니까 이 또한 또 대단한 거긴 합니다. 아무튼 업계에서는 삼성중공업이 베트남에 조선소를 세우게 되면은 가격 경쟁력을 높여서 그동안 수지 않았던 중소형 벌크선과 탱커선도 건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확실하게 중국까지 따돌리고 글로벌 일 강의 확고한 자리를 지킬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확실하게 다른 회사들과 차별화된 행보를 보이면서 미래를 차근차근 준비하는 삼성중공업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치나 미래 가치나 무조건 주가는 상승하는 게 기본이라는 겁니다. 일단 외국인들과 기관이 이, 삼 일째 전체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럼 이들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던지고 있냐 하면 그건 절대로 또 아닙니다. 일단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보면은 구월 들어서 삼십일 점 팔에서 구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매도 일변도가 없었다는 이야기죠. 매도를 했으면은 다시 끌어담고 다시 담았으면은 적절한 물량을 내놓고 다시 또 반복을 하고 이런 매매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주가 관리를 하면서 상승시킬 때는 크게 사고 차익 실현은 좀 적게 하고 다시 물량 보유하고 이런 식으로 계단적으로 쭉쭉 상승시키는 매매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공매도 역시 현물시장에서 매도 물량을 내놓을 때 같이 공매도를 걸면서 차익 실현을 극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락으로 마감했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공매도까지 쭉 줄여드렸죠. 거기다가 공매도 평균가는 종가 대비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건 장기간 하락을 시키겠다는 공매도가 아니라 단기 차익을 내고 다시 끌어올리는 매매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하락했다고 해서 삼성중공업이 더 쭉 하락할 거라고 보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당장 내일이라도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와서 급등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삼성중공업입니다. 대내외적인 환경이 조선업 슈퍼사이클 그 이상의 상황이고 기업 자체 valuation은 너무나 좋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올라왔으니까 걱정할 게 아니라 신고가를 한번 또 넘겼으니까 앞으로 또 얼마나 더 오를까 기대를 해야 되는 삼성중공업의 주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어떻게 할지, 여기서 지금 매도하고 나갈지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매일매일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당일 주가 움직임에 따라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보다도 솔직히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대통령이 정책적으로 주가를 부양하고 있는 한국이죠. 얼마 전에 기자간담회에서 확실하게 시장의 정상화는 지금부터라고 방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대주주 양도세가 십억이니 오십억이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물론 오십억으로 그대로 현행 유지한다고도 하긴 하는데 어쨌든 정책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냐가 중요한데 주식시장으로의 부의 이동은 확고한 정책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확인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가 연이어서 최고치를 찍고 있는 거고, 그러면 또 이런 시장에서 우리는 한 종목만 바라보지 말고 급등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상당히 시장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도 바로바로 매수해서 삼성중공업처럼 장기간 길게 상승해서 큰 수익 줄 수도 있는 이런 종목도 사고, 단기간 내에 빠르게 급등해서 단기 상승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종목도 매수하시면 수익이 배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사실 그동안 저희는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많이 추천해드리기도 했고, 또 앞으로도 이렇게 급등할 종목들 잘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을 받으시는 방법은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거랑 같은 번호입니다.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삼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 하나씩만 발송해 주시면 문자를 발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루에 딱 삼십 분만 사용해서 지속적인 복리로 자산을 크게 불려갈 수 있도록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유월과 칠월에 저희가 알려드렸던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십구일 날 추천드렸던 위메이드 플레이입니다. 오전 여덟 시 반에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문자를 발송해 드렸고요. 매수가는 칠천육백 원 부근에 잡으라고 했고 목표가는 만 이천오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날짜에 딱 매수하자마자 전날 하락했던 거를 다 돌려버리면서 그 이후에 딱 사 일 만에 무려 육십사 점 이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만 이천오백 원까지도 쭉 갔다가 다시 하락을 했죠. 그리고 유월 삼십일 날 추천했던 강원에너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매수가는 육천칠백 원, 목표가는 만 천 원이었습니다. 매수하셔야 될 이유는 저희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결과를 한번 볼까요? 강원에너지도 정확하게 눌림목에 딱 매수해서 마찬가지로 사 일 만에 육십삼 점 구 퍼센트의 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그냥 무조건 만 천 원 딱 올라오면은 그냥 매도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삼만 원을 가던 사만 원을 가던 그 뒤를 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 금액에 더 욕심내지 말고 그냥 딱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번 달 일 일날 안내해드렸던 다날입니다. 다날도 여덟 시 이십일 분에 장 시작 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 매수가 오천팔백 원, 목표가 팔천사백 원이었습니다. 다날 역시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눌림목 매수 아주 잘했습니다. 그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걸려서 목표가까지 딱 올라갔고 수익률은 거의 사십오 퍼센트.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매수해야 될 금액과 매도해야 될 금액 저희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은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 모두 다 합치면 공통점이 있죠. 바로 오르던 말던 무조건 목표가에 닿으면 그냥 무조건 매도였습니다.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에는 원칙이 정말로 중요하죠. 이 원칙을 세워놨으면은 주가가 더 오르던 말던 그 원칙에 맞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듭니다. 솔직히 언제 매수하라 해서 매수하는 건 너무나 쉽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매도죠. 매도를 해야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그 매도 타이밍 잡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런데 진짜 매도했더니 더 올라가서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분명히 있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매도 타이밍 놓치고 욕심부리다가 오히려 떨어진 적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솔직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이게 맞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기계처럼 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면은 예약 매수 걸어 놓고 매도 가격에 또 매도만 딱 걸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쉽죠? 그렇게 해서 하루 한 종목씩 십 퍼센트만 투자를 해보시면은 딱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 뒤에 내 계좌는 여러분들의 상상을 뛰어넘게 될 겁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만 원만 투자해서 하루 십 퍼센트만 수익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오백칠십이 점 칠오 퍼센트, 백만 원 투자로 수익금은 오백칠십이만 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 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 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세 상승하는 장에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 하나하나 말고도 여러분들도 직접 상승할 종목을 고르고 매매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매하는 방법 그대로 따라가는 방법인데, 세력들은 대부분 보면은 장기간 매집을 하다가 딱 타이밍이 되면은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급등을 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바로 딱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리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딱 알아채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만 아시면은 여러 종목으로 골고루 매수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수익만 쌓아갈 수가 있으시겠죠. 이 방법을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보고 잘 따라하셔서 이 상승하는 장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에이치티에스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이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이만 오천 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만 천 원의 주가가 사만 원까지 올랐었고, 이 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사만 원 하던 주가가 팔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일 파, 이 파, 삼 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이만 천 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팔만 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삼 개월 만에 삼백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예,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역시 이 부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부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엘케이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엔씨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칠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디에스단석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칠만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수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아이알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